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지는 가운데 있는데요. 우리 날개정 식구들 감기 조심하시고 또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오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오늘은 바울의 전도여행 두 번째 시간으로 바나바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은 교회사에서 아주 중요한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하시는 장면이 바로 십삼 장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이 중요한 사역을 했던 한 인물 바나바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나바는 사도행전 사 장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바나바는요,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키프로스 섬에서 태어나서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다 나누어 주고 그리스도로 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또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의 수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나바를 통해서 십삼 년 동안 다소에서 칩거하고 있는 바울을 부르셔서 그로 하여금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에 함께 떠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일 차 전도 여행에서 마가에 의해서 이 둘은 이 차 전도 여행에 함께 하지 못하지만 이들이 결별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이 달랐던 것이죠. 바울은 복음의 전도를 위해서, 바나바는 또한 교회를 세우고 또 한 사람을 잘 위로하여서 세워가는 그러한 각자의 그릇이 달랐던 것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일 차 전도 여행에서 중도 포기한 마가를 다시금 세워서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로 세웁니다. 그리고 훗날 마가복음을 쓰도록 마가를 격려했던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는 이미 키프로스 섬에서 자기의 재산을 예루살렘 교회에 다 나누어 주고 하나님의 아가펜 프로텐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셨고 또 겸손한 눈을 가졌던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을 보게 되고 마가를 보게 됐던 그는 참된 위로자 바나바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닮아야 될 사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바나바는 이처럼 초대교회의 중요한 역할을 했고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수장으로서 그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요 선한 사람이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리더십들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위로자 바나바이고, 두 번째는 에디오피아에서 온 시몬이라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는 헬라인 루기오, 네 번째는 분봉왕 헤롯 왕의 젖동생인 마나엔, 그리고 다섯 번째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누가는 의사였기 때문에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서열을 쓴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역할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쓴 것이죠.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최고의 수장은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그런데 일 차 선교여행을 보낼 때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수장인 바나바를 하나님께서 일 차 선교여행에 지목하신 것이었어요. 이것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날 교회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여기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지금 막 수리아 안디옥 교회가 부흥하고 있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되는 주의 종의 사명의 길을, 부르심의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아, 역설적으로 사람에 의해서 교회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 의해서 교회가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들어가고 나감에 의해서 교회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나가도 주님의 교회는 주님이 세워가신다는 그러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교회의 본질이신 주님을 붙들고 나아간다고 한다면 교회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마치 노아의 방주처럼 닻이 없고 돛이 없고 방향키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흔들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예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는 주님이 바로 주인 되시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바나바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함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순종해서 일 차 전도 여행을 바울과 함께 떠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도 믿음으로 떠나는 길이었지만 바나바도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큰 믿음의 결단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잠언에 보게 되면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일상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우리가 겸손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겸손과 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통해서 재물과 영광과 생명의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